722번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삼각형 ABC에서 세점 DEF는 선분 AB의 4등분점, 세점 GHI는 선분 AC의 4등분점이고 두 점 P, Q는 각각 FI와 BHC의 교점이다. DG는 4cm일 때 선분 PQ의 길이는 그렇습니다. 삼각형의 중점 연결 정리에 의해서 이것이 4면 여기는 8이 되고요. 자, 여기도 1대 2가 되는 EH가 중점이니까 BC의 길이는 이것의 2배인 16이 된다고 놓을 수 있습니다. 한편 자, 이 삼각형은 또 1대 2가 되죠. 그러면 여기도 1대 2가 돼야 되니까 FQ의 길이는 16의 반인 8cm가 돼야 되고요. 마찬가지로 자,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에서 1대 2, 그러면 여기 8의 반인 4가 돼야 돼요. 그럼 FP는 4가 돼야 됩니다. 그럼 두 개 빼면 4cm, PQ의 길이는 4cm네요. 정답 3번입니다.